자, 쌤이 어제는 사정으로 오늘, 강의 시작이 조금 늦었는데, 뭐, 다음에는 쌤이 요 한 새벽쯤에 작업을 해두면, 새벽에 작업을 해두면 유튜브에 쌤이 업로드를 할 거예요. 업로드하고 너한테 링크를 보내주고, 그 링크를 통해서 그냥 확인을 하면, 아침에 일어나면 아마 다 확인이 가능할 거야. 자, 그렇게 만들어 줄 테니까 이번에는 조금 쌤 사정으로 이렇게 됐어요. 이해해주고. 자, 바로 설명 들어갈게요. 유형 13. 자, 배수약수예요. 배수약수. 배수약수는 패턴은 무조건 교집합을 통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K의 배수라는 게 있고 T의 배수라는 게 있어. 그럼 요것의 교집합을 구한다라고 하면 요 K와 T의 최소 공배수, 그것들이 될 거예요. KT의 최소 공배수. 이렇게 확인을 하면 돼. 그래서 교집합으로 묶어주는 거야. 그 교집합은 어떻게 만드느냐라고 하면 우리 배운 거 있죠. 분배 법칙. 그걸 이용해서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자. 예를 들어 A2라는 집합과 A3이라는 집합, 요것의 교집합을 한번 찾아보자. 나열을 해보는 거야, 직접. 모르겠으면 항상 이렇게 패턴을 만들어가는 거야. 자, 2의 배수 나열 2, 4, 6, 8, 10, 12, 14 이런 식으로 쭉 갈 거야. A3을 한번 해보자. 그럼 A3이라는 게 3, 6, 9, 12, 15 이런 식으로 쭉 갈 거란 말이지. 그럼 이것이 교집합이니까 그냥 공통된 거 찾으면 되는 거잖아. 6, 아니 들었어. 6, 6, 12, 12 이렇게 되지. 그렇게 보니까 이게 다 뭐의 배수인 거야? 12의 배수인 거지. 이 12의 배수가 어떻게 나왔냐라고 하니까 2와 3의 최소 공배수죠. 최소 공배수의 배수들인 거야. 알겠지? 자, 이것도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패턴을 알아야 무조건 풀 수 있다? 그런 건 아니란 말이지. 4의 배수, 6의 배수, 3의 배수 그냥 쭉 나열해보고 직접 찾아봤었어야 돼. 알겠죠? 그런데 자, 그러면 왜 합집합으로는 찾지 못하냐라고 해보면 A4, A6 이런 거 한번 쭉 나열을 해보라고. 실제로. 원래 패턴은 이렇게 찾아가는 거야. 알겠죠? 나열을 해봐야 돼. 무조건이야. 자, A4 그럼 4, 8, 12, 16 이런 식으로 쭉 갈 거거든. 또 마찬가지야. A6, 6, 12, 18 이렇게 쭉 가야 돼. 그지? 근데 얘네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걸 다 합쳐야 돼. 합쳐서 나타내다 보니까 얘네들의 패턴이 일정하게 나타나지가 않는 거지. 자, 요 얘기 충분히 이해되겠지? 합집합은 이것의 성질도 가지고 있고 이것의 성질도 가지고 있고 공통인 것의 성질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12 해서 4와 6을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면 얼마야?
12가 되죠. 그래서 12의 배수들도 들어가 있고 4의 배수도 있고 6의 배수도 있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뭐 어느 것 하나만의 패턴이라는 게 구해지질 않아. 근데 교집합은 뭐가 나온다고? 공통인 것들만 나오니까 6의 배수라는 성질이 발견된다고. 최소공배수의 배수라고. 알겠죠? 그래서 교집합을 통해서 파악을 하는 패턴을 가지고 있는 거야. 이게 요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이 되는 거지. 됐죠? 그래서 분배 법칙부터 먼저 해볼 거야. 그럼 A3, A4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분배 법칙 정도는 기억을 할 테고요. 그지? A3 and A6 이렇게 될 거야. 자, 요게 뭐냐라고 하면 12의 배수가 되죠. 3, 4의 최소공배수야. 그리고 합집합 A3, A6. 자, 3과 6의 최소공배수는 뭐지? 해보면 되겠죠. 3, 6 이렇게 하는 것도 다 알고 있지, 그지? 그래서 6의 배수가 돼. 됐어요? 그럼 12의 배수와 6의 배수, 요건 합치면 어떻게 될 거냐라고 하면 봐봐. 6의 배수는 전부 12의 배수가 되지. 아니지. 반대로 얘기했죠. 12의 배수는 전부 6의 배수가 돼요. 적어보면 안다고. 6, 12, 18 이런 식으로 쭉 가요. 그럼 12는 12, 24 이렇게 쭉 가, 그지? 그러면 요 안에 12의 배수가 다 들어가 있지. 12, 24는 적다 보면 여기 24도 나올 것이고 다 계속 나올 거야. 그지? 그 다음 숫자도 나오지. 36도 여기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합하면 뭐가 된다? 6의 배수가 된다. 알겠죠? 자, 합집합이 간단하게 나타날 때, 자, 합집합이 간단하게 표현될 때가 있는데 그때는 서로 요 숫자가 배수 관계일 때. 알겠죠? 됐지? 6의 배수 나타나고 12의 배수도 나타나는데 12의 배수 자체가 6의 배수다 보니까 요 집합을 합치면 6의 배수가 다 표현되는 거죠. 네. 그럼 요 문제는 1부터 100까지 중에서 6의 배수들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죠? 개수 세는 거는 나중에 수업 때 다시 한번 얘기를 할 테니까 그때 다시 확인을 하기로 하고, 일단 이런 방식으로 유형 13을 해결해 줬으면 해. 조금 뭐 어려운 문제도 하나 난이도 상짜리도 들어가 있으니까 그것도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다시 그거 확인하는 것은 나중에 수업 때 다시 한번 확인할 거예요. 자, 유형 17이요. 유형 17 같은 경우에는 원소 개수 뭐 최대값과 최대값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역시 이것도 할 수 있는 걸 그냥 다 해보면 돼. 요 상황에서 분류를 한다라는 것들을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지? 직접 나열을 해볼 수 있습니다. 봐. 이게 뭐냐면 우리가 어떤 집합의 개수를 정한다라고 했을 때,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X라는 집합에 10개가 있고 Y라는 집합에 5개가 있어.
원소 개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보통 우리 n으로 표현하니까 그냥 이렇게까지 한번 해볼게요. nx가 10이고 ny가 5라 그랬어요. 이때 이 교집합의 최대 개수와 최소 개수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래. 그러면 우리가 집합이 지금 딱 이런 상태라고 장담할 수가 없는 거잖아. 그래서 나타날 수 있는 모든 경우를 다 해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집합이 가질 수 있는 모든 상태를 다 한번 나열을 해본다면 우선 이런 케이스가 가능하겠죠. 그지? 그런가 하면 이렇게 되는 케이스도 가능하겠지. 그런가 하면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어느 안쪽 집합이 요 안에 싹 들어간 거 키워야겠네. 이렇게 세 가지죠. 하나, 둘, 셋. 문제풀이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쓰는 것들은 벤 다이어그램을 쓰죠. 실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벤 다이어그램. 자, 이렇게 되면 교집합의 개수는 얼마가 돼? 0개가 되겠죠. X와 Y의 교집합의 개수는 0개가 된다. 자, 그럼 이때는 몇 개부터 몇 개까지 가능하겠어요? 완전히 포함되지 않은 거니까 N, X, N, Y 위에는 한 개부터, 그죠? 4개까지 가능하겠지. 알겠죠? 공통으로 될 수 있는 게 최대 5개거든. 그럼 쏙 들어가게 되면 교집합이 5개가 되는 거지. 알겠죠? 더 작은 집합이 Y의 개수가 되는 거죠. 뭐 여기를 X, 여기를 Y, X, Y, X, Y 이렇게 되겠죠. X가 Y 집합 안에 뭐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요겁니다. 알겠죠? 전체적인 그림들을 한번 그려볼 수 있는 대로 그려보면 돼. 자, 그럼 주어진 문제를 가지고 한번 해보자. 전체 집합이 있으니까 전체 집합 안에 X, Y 집합이 들어가 있어. 자, 최대한 멀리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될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합시다. 전체는 20개고요. 얘는 14개, 8개잖아. 근데 이렇게 따로 떨어져 버리면 바깥쪽에 20개가 있으니까 이게 22개가 돼버리지. 그래서 이런 그림은 있을 수가 없는 상태야, 그지? 그럼 두 번째 그림 그립시다. 두 번째 그림은 얘네들이 이제 겹치기 시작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야 20개를 맞춰줄 수가 있지. 그럼 자, 20개를 맞춰주려면 어떻게 하면 돼? 여기에 총 합이 20이 돼야 되는 거죠. 여기, 여기, 여기 합쳐서 20개가 될 수 있도록 맞춰주는 거야. 그럼 봐. 자, 14개, 8개인데 여기서 하나씩 빼자고. 그러면 13개, 7개가 되고 여기 2개가 들어간 상태가 되겠지. 아니지. 하나가 들어간 상태가 되겠죠. 이렇게 되니까 21개가 돼. 자, 그러면 또 하나씩 더 줄여봐. 12, 6 이렇게 돼. 그러면 이제 2개씩 들어온 거지. 요 가운데로. 그럼 여기 2개 이렇게 된 거죠.
이해되겠지? 자, 14, 12개. 그러면 A집합이 14개가 돼. 자, 2개 들어오니까 이쪽이 6개가 돼. 합쳐보니까 20개가 되는 거지. 이 상태가 가능하다고. 알겠죠? 그러면 요때 요 교집합은 개수가 최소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조금 더 이 안에서 이제 움직여 보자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 자, 여기 교집합의 개수가 3개가 될 수도 있어. 근데 A집합은 14개니까 여기 11개, 그 다음에 8개니까 5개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그럼 요걸 다 세보니까 19개가 됐어. 19개야. 그러면 여기 바깥쪽에 원소 하나가 있는 거지. 알겠죠? 이제 점점 이 교집합의 개수가 어떻게 되고 있어? 점점 점점 커져가고 있어. 알겠죠? 자, 어떻게 만드는지 알겠지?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그렇게 줄이니까 여기가 하나씩 늘어나는 거야. 다시 한 번 더. 원래 14개, 8개 이렇게 따로따로 있었는데 움직이다 보니까 교집합을 만든단 말이야. 그럼 여기 하나 들어갔어? 그럼 여기도 하나 줄어들고 여기도 하나 줄어드는 거야. 13, 7. 알겠죠? 그러니까 요 전체 집합은 원래 22개였는데 교집합이 하나 생기니까 전체적으로 하나가 줄어들어. 알겠죠? 21개가 되잖아. 여기 하나야. 알겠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여기가 하나 늘어날 때마다 전체 합집합의 개수는 하나씩 줄어든다. 조금 연습해 볼까? 여기 5개 원래 A집합, B 집합 해놓고 NA가 5고요. NB가 6이라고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됐어. 그럼 교집합이 하나가 되면 전체 집합의 개수는 10개가 되는 거야. 적어보면 돼요. 4, 5 이렇게 될 거니까. 이해되겠지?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늘어날 때마다 자, 3개야. 그러면 몇 개 줄어든다고? 전체 집합에서 3개 줄어든다고. 그지? 여기가 2개, 여기가 3개 이렇게 될 테니까 세보면 8개가 된다. 원래 합집합은 11개에서 집합이 3개 생기면서 전체 집합의 개수는 8개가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는 거야. 자, 계속 이 상태를 만들어 나가 봅시다. 조금 더 연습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또 바뀔 수 있다. 이번에는 여기를 뭐 한 몇 개쯤으로 해볼까? 7개쯤으로 해보자. 자, 이제 충분히 이해됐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그러면 여기 가운데 교집합의 개수가 7개가 됐으니까 합집합 원래 합집합의 개수 몇 개에서 22개에서 7개가 줄어들게 돼서 요 합집합의 개수는 15개. 그럼 요 합집합을 제외한 바깥쪽에는 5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해되겠죠? 자, 다시 14개, 8개입니다. 14개, 8개니까 여기 7개, 여기 1개 이렇게 들어간 상태가 되는 거야. 자, 가능하겠지? 그래서 쭉 해서 요 교집합의 개수를 계속 늘려보는 거죠. 그럼 교집합이 가장 많은 개수가 되면 언제냐라는 거지. 어느 한 집합이 다른 집합 안에 완전히 들어갈 때. 그때가 되겠지. 자, 그 상태를 만들어 봅시다. 교집합의 개수는 계속 늘어날 거야. 그 안에 이렇게 완전히 들어갈 때. 그럼 개수가 작은 집합이 안쪽에 들어가야 될 테니까 개수가 작은 집합의 원소가 아까 8개, 여기가 14개 이렇게 있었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 8개 있고 요 바깥쪽에는 6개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럼 이 집합 안에는 총 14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바깥쪽에 6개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식인 거야. 됐어. 그래서 바깥쪽의 원소는 최대가 6개, 교집합은 요때는 요 집합이 교집합이 되니까 교집합 원소의 최대 개수는 8개가 되겠다. 이러한 상황을 일단은 만들어 나가면 돼. 알겠죠? 자, 이게 언제 최소가 된다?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와 전체 집합의 개수가 똑같아질 때. 그러니까 여기서 20개를 만들어. 자, 20개를 만들자. 지금 몇 개라고? 22개지. 그럼 2개 줄이면 되잖아. 합이 22개니까 2개 줄이면 돼. 그러면 2개가 교집합이 되도록 하면 된다. 알겠죠? 이쪽에서 2개, 이쪽에서 2개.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2개 줄어든다. 알겠죠? 합집합의 개수가 20개가 돼야 돼. 그럼 2개 줄어들어야 돼. 2개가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되면 된다고. 이게 최소. 요게 교집합의 최소입니다. 교집합 최소. 요 놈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느 한 집합이 다른 집합 안에 완전히 들어가면 돼. 이때가 교집합의 최대가 된다. 알겠죠? 기본 틀은 이렇다. 이것도 공식으로 나중에 해결을 할 거니까 뭐 공식은 그 개수 세는 거 조금 배우고 나서 그때 다시 얘기를 할게요. 예? 조금 전에 봤던 그 유형 보자. 유형 몇 번이야? 17, 유형 17 요거랑 똑같은 형태예요. 알겠죠? 전체 인원이 40명이 되도록 교집합의 개수를 적당히 조절만 해주면 돼. 자, 그림 상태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항상 기본은 벤 다이어그램입니다. 문제풀이에 가장 유용한 것은 우리가 쓸 것은 벤 다이어그램 밖에 없다.
자, A 집합이 있을 것이고 B 집합이 있을 거야. 이때 A 집합은 총 28명, B 집합은 16명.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A도 B도 아닌 게 4명이야. 근데 전체 인원이 몇 명이냐라고 하니까 40명이라고. 그렇지? 지금 이 상태에서 우리가 개수를 해보면 28명에다가 16명에다가 4명까지 더할 거니까 총 48명이 돼. 알겠지? 그래서 이 집합이 이런 상태로 따로따로 존재할 수는 없는 상태야. 그림이 자, 이렇게 될 수는 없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지? 이런 상태가 될 수는 없고 교집합이 있어야 총 40명을 맞춰줄 수 있다라는 얘기지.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얘들 4명은 제외할 테니까 신경 쓸 필요 없죠. 요 바깥쪽에 4명이니까. 그러면 요 A 집합과 B 집합을 합쳐서 총 몇 명이 되도록 만들어줘야 돼, 우리 그림은. 저 4명을 제외한 총 36명이 되도록 해줘야 된다. 그지? 그럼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거 한번 다시 봐봐. 여기 28명, 여기 16명 있으니까 합치니까 총 44명이야. 근데 36명이 되도록 하면 총 8명이 줄어들어야지. 그 8명은 교집합에 집어넣어줘. 알겠죠? 이제 완성이야. 한번 봅시다. 그럼 8명이니까 이쪽이 20명, 이쪽은 8명 합쳐봐. 36명이 되죠. 이런 상태라는 거야. 알겠죠? 교집합을 8명. A 통장, B 통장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자, 이런 식으로 집합은 조금씩 늘어날 거예요. 3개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집합 간에 서로 관계를 설정하면서 좀 더 문제들은 복잡해져. 그러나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자꾸 추론하는 연습을 해두면 돼. 알겠죠? 요거 연습해야 돼. 그리고 문제 풀어보고 또 모르는 것들은 이제 또 수업 시간 전에 오늘 질문할 수 있으면 오늘 질문해주고, 그 다음에 내일 오전에 수업이니까 그때 가서 또 좀 해결을 하고 그렇게 합시다.